피카소의 보나브르크의 식탁 분석. 붓 색상 팔레트. 이 작품은 짙은 검정과 남색, 녹색이 중심이 되며 붉은색과 옅은 파란색이 배경을 형성합니다. 식탁과 가구들은 어두운 색조로 표현되어 강한 존재감을 가지며 인물과 동물은 상대적으로 밝고 부드러운 색상으로 그려졌습니다. 이러한 색상 대비는 그림 속 공간을 더욱 깊이감 있게 연출하는 동시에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듭니다. 붓 텍스처. 거친 붓터치와 두꺼운 물감층이 강조되며 특히 가구와 벽면에서 강한 질감이 느껴집니다. 식탁과 의자의 표면은 무겁고 단단한 느낌을 주며 인물과 동물의 형상은 상대적으로 부드럽고 단순한 형태로 처리되었습니다. 붓 색감, 재료 분석. 색의 사용이 감정적이며 직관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식탁과 가구의 어두운 색상은 공간의 무게감을 강조하고 인물과 동물의 단순한 색조는 이와 대조되며 시각적인 균형을 유지합니다. 특히 배경의 연한 하늘색과 붉은 바닥은 공간을 열어 보이게 하는 효과를 주어 밀도 높은 중앙부와 대비를 이룹니다. 붓작가 행위 분석. 이 작품에서 피카소는 일상적인 식탁 풍경을 해체하고 기하학적인 형태와 단순화된 인물을 배치하여 초현실적인 분위기를 형성했습니다. 인물은 둥근 머리와 단순한 팔, 길쭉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개의 형태 역시 기하학적으로 변형되어 있습니다. 식탁은 공간의 중심을 차지하며 강한 검은색으로 표현되어 마치 현실과 환상을 잇는 경계처럼 보입니다. 오른쪽에는 반투명한 실루엣이 자리 잡고 있어 그림 속 세계가 하나의 차원이 아니라는 느낌을 줍니다. 붓 구도. 식탁을 중심으로 인물과 동물이 배치되었으며 오른쪽의 흐릿한 형상과 배경의 사물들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화면의 여러 요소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 공간감이 입체적으로 확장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붓빛의 방향과 강도. 빛은 명확한 방향 없이 그림 전체적으로 분산되어 있습니다. 밝은 배경과 대비되는 어두운 식탁은 그림 속 공간을 초현실적으로 보이게 만들며 인물과 동물의 존재감을 부각시킵니다. 붓 시간대 및 계절. 배경의 색조와 그림의 분위기로 보아 특정한 시간대를 암시하기보다는 정적인 공간 속에 갇힌 순간을 포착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러나 창문 밖 하늘빛이 연한 파란색인 점을 고려하면 낮 시간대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년필 화가의 의도와 감정. 보나브르크의 식탁은 단순한 식사 풍경이 아니라 현실과 꿈, 그리고 기억이 혼재된 공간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식탁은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 그 위에서 형성되는 관계와 시간을 담고 있는 상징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림 속 인물은 정체성이 모호하며 단순한 형체로 그려져 있어 개별적인 인물이라기보다는 상징적인 존재처럼 보입니다. 개 역시 기하학적으로 변형되어 있어 현실 속의 동물이라기보다 인물과 함께 그림 속 서사에 속한 또 다른 개체처럼 느껴집니다. 특히 오른쪽의 흐릿한 실루엣은 과거의 기억이나 존재하지만 사라져가는 인물일 수도 있습니다. 이는 피카소가 현실적인 장면을 넘어서 기억과 감정을 시각적으로 재현하려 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작품은 정적인 구성 속에서도 움직임과 긴장감을 내포하고 있으며 단순한 일상의 순간이 아니라 감정과 기억이 얽혀있는 공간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펼쳐진 책 감성적 스토리텔링. 식탁 위엔 시간이 놓여 있다. 한때 이곳에 앉았던 사람들. 이야기들은 사라지고 남은 것은 그림자뿐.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할 수 있을까? 여자는 손을 뻗어 무언가를 만지려 한다. 그것이 식탁일까? 아니면 오래된 기억일까? 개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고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춘다. 오른쪽 구석에 흐릿한 형체. 그는 여기에 있었는가? 아니면 떠났는가? 그림자는 벽에 스며들고 이 공간은 점점 더 깊어진다. 창문 너머 바깥 세상은 여전히 푸르다. 그러나 이곳엔 시간이 다르게 흐른다. 과거와 현재, 현실과 꿈이 겹쳐져. 그 사이에서 우리는 머물러 있다. 식탁 위엔 아무것도 없지만 사라진 것들은 여전히 남아있다. 기억은 손끝에서 흩어지고 우리는 다시 침묵 속에 머문다.